오늘은 그 일주일에, 아, 이, 그렇지, 일주일에 한 번씩, 어, 밭에, 어, 미생물을 주는 날입니다. 그래서, 어, 저녁에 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오후 여섯 시가 넘었습니다. 지금부터, 음, 미생물을 이 큰 통에 두 개를 따 넣습니다. 오늘 노, 어, 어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 미생물을 한 봉지에 천 원을 합니다. 천 원짜리 미생물을 작년에 이천 원이었는데 올해는 천 원 내려서, 어, 주고 있습니다. 어, 이 미생물을 주고 하다 보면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, 어, 자두나무 잎도 상태가 깨끗합니다. 물론 한 번은 일주는 미생물을 주고 또 일주는 유황을 또 만들어서 치고 있습니다. 한 통에 미생물을 두 봉지를 넣습니다. 그리고, 어, 아이고 뜨겁지. 제가, 어, 만들어 놓은, 어, 당도를 올리는 액을 또 한 바가지를 또 넣습니다. 이 안에는 골분을 발효했는 것부터 해가지고, 에, 골분부터 해서, 음, 미생물, 그리고 편백나무, 어, 편백나무 뭐고 이게 뭐지? 음, 편백나무, 아, 질경이, 하여간, 어, 그 다음 구연산 등 한 열 가지 재료를 넣어서 만든 발효액입니다. 한 통에 한 바가지씩 넣고 살포를 합니다. 미생물을 줄 때에는, 아, 제가 만들어 놓은 독초 성격의 독초 성격에 여기에, 어, 애기 똥풀하고 뭐 은행잎도 잡아 놨습니다. 이거 물은 미생물 할 때는 주지 않습니다. 왜냐 그러면은 혹시, 어, 살충 효과가 있어 가지고 미생물이 죽을까 싶어 그렇게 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두 통을 하고 그 다음에 아, 어, 늦게 왔어. 바빠 늦게 와 보니까 오늘 아홉 시까지 다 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빨리 작업을 끝내고. 그런데 여기는 또 소금을 오늘 또 소금을 또 미네랄이기 때문에 또 칼슘도 공급되지만은 또 미네랄이 공급되기 때문에 소금을 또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어서 살포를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먹이를 많이 주면 안 되고 적게 해서 자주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적당한 양의 소금도 넣어서 어, 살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. 아, 아, 수고합니다. 밤에 약을 쳐야 되겠다 가지고, 약이 아니고 미생물. 지도소 가면 미생물을 주잖아요. 이게. 모른다. 이거 뭐 많이 달리 뿌려졌는지 뭐 <laughs> 뿌려졌네.
약치다가 야 약치다가 건드렸는데.
아. 내 보기에 약치다 그래 부사하는 것 같아. 이거 막 부사부 가부 할 수 없지 뭐지. <laughs> 아. 이렇게 해서 어, 제조는 어, 끝났습니다. 지금부터 빠른 시간 내에 아홉 시까지는 빨리 약을 살포해야 되는, 밤 되면 또 어두워서 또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약을 또 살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뭐 이거 약을 친다가 이게 미생물입니다. 마스크도 끼지 않고 그냥 아, 밤대가 바쁘기도 하고 막 뿌려줍니다. 이 아주 진짜 그 원시적인 방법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어, 한 일 미터 되는 이 약줄로 이렇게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좀 늦게, 아, 일찍 해서 마쳐가지고 지금, 아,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지금, 어, 제가 만든 미생물을 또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얼마 전에 노, 오늘 어제, 어, 농업기술센터에서 받은 그 미생물을 만들어서, 어, 살포, 대부분은 이렇게 에스에스기 관리기로, 어, 살포를 합니다. 저는 아주 원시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.
대충 지금부터 치면은 한 시간 반, 세 시간 걸리니까 밤 아홉 시까지 달빛을 보고 어, 약재를 살포를 합니다. 오늘 여기는 소금도 한 오백 그램 정도 넣고 미생물도 한 네 봉지 정도 넣고 그래서 치고 있는데, 현재까지 보시면 전혀 어, 진딧물이 보이지 않습니다. 어, 잎도 깨끗하고 또 살균, 세균성 구멍병이 돼가지고 또 잎에 구멍이 나는 것도 많이 보이는데 보이지 않고, 어, 지금 뭐 이 대석이라 그런지 어, 현재까지는 어, 농사가 무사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잎도 깨끗하고 또 잎도 넓고, 어, 원래는 뭐 비료는 주지 않기 때문에 않는데, 다만 원래 퇴비를 한 백 퍼센트 정도 아주 약하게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어, 넣어줬습니다. 이거는 뭐 마스크도 끼지 않고 그냥 어, 구수한 어, 막걸리 냄새가 납니다. 빨리, 예, 오후에 늦게라도 지금 살포를 끝내야 되기 때문에 아, 열심히 또 치도록 하겠습니다.